안녕하세요, 큐피엠입니다. 오늘은 강아지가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큐피앱이 지식인 답변을 달아주는 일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 질문들을 보다 보면 강아지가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에게 흔히 문제가 생기는 피부, 치아, 털, 노화, 눈, 장기 여섯 가지 부분에서 강아지가 먹었을 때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하겠습니다. 우선 강아지 피부에 좋은 음식인데요. 검은 깨에는, 음, 피부에 좋은 식물성 지방산이 많아서 사람에게 좋은 것처럼 강아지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검은 깨는 살짝 볶은 후에 믹서로 갈아서 사료에, 사료를 줄 때 한 스, 한 스푼씩 뿌려주면 고소한 향이 나서 아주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피부에 좋은 음식도 있는데요. 양배추와 양상추를 주면 비타민이 풍부해서 소화기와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이 줄 때는, 많이 줬을 때는 가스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많이 주면 안 된다고 해요. 다음으로는 강아지 치아에 좋은 음식이 오이라고 해요. 오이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치아와 뼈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 털과 눈에 좋은 음식은 당근인데요. 당근은 코가 까맣다가 살색으로 벗겨지거나 털색이 세-, 탈색되는 백화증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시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강아지 노화 방지에 좋은 음식이 들기름이라고 해요. 어, 사람에게도 들기름이 매우 좋죠. 들, 들기름에는 오메가쓰리가 많아서 노화 방지에 좋다고 합니다. 어, 하지만 들기름은, 어, 보관에 유의하시는 게 좋은데요. 뚜껑, 꾹, 뚜껑을 꼭 닫고 냉장고에 보-, 저온 보관을 해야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적은 양을 자주 구입해서 빨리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강아지 장, 장기에 좋은 음식인데요. 사과가 있어요. 사과에 들어있는 성분은 대장암을 예방해주고 배변을 촉진시켜준다고 합니다. 또 고구마가 있어요. 고구마는 위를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면서 또 췌장염이 있는 강아지들에게 조, 주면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또 장기에 좋은 음식이 있는데요. 브로콜리예요. 브로콜리는 식이섬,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를 돕고 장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강아지들에게 이런 음식들을 어, 조리해서 주면은 사료 외에도 간식으로 유용하게 줄 수 있겠죠? 강아지에게 주면 좋은 음식을 여기까지 하겠고요. 유기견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시태그 주교동 유기견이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 살, 산림아파트 나동 사백구 호 계단이라고 해요. 어, 믹스견이고요. 이마에 샤페이처럼 주, 주름이 있고 눈가 위에는 피부병인지 털이 없다고 해요. 그리고 미용한 지 얼마 안 돼 보이고 이빨을 보니까 어려 보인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까만색 털을 가지고 있는 믹스견인 것 같아요. 귀 모양이 특이하네요. 해시태그 대명동 유기견을 찾고 있습니다. 어, 말티즈 수컷 강아지고요. 어, 자, 작고 마른 체구에 아랫니가 돌출되어 있다고 해요. 나이는 두 살이고 대구 안지랑 남북시장에서 두류공원 차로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복개도로로 빠지는 걸 봤다고 하네요. 여기는 씨씨티비 사진인 것 같고 눈물 자국이 좀 있고 귀가 이렇게 귀에 털이 풍성하고 하얀색 강아지입니다. 해시태그 하양동 유기견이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건국대학교 먹자골목 근처에 웰시코기 한 마리가 주인을 잃어버린 것 같아서 어, 사진을 찍으셨다고 해요. 어, 크로우 피어싱 가게 앞에 전봇대에 묶여 있다고 합니다. 웰시코기 종이고요. 양말을 신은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네요.
사료랑 이렇게 껌이 놓여져 있는 거 보니까 어, 주변에 건물에 분이 갖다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주인을 찾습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늘 보셨던 강아지들 혹시나 집 근처나 동네 근처에서 보셨다면 페이스북 유기견 메시지 페이지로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밑에 설명란에 페이스북 유기견 페이지 주소를 적어놨으니까요. 그쪽으로 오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내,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